아, 뭔 소리야?
뭔가 만나보고 싶어.
쓸 수 있어요? <laughs> 왜 안 와?
왜 안 와?
어, 이번에 우승하면은
저는 그 전용준 캐스터님이 학 이렇게 여덟 개 이렇게 놓고 하나씩 빠지면서 딱 그 저희의 그 팔 강 마지막 남은 한국팀? 그게 연출이 좀 멋있었던 것 같아요.
명대사가 막 떠오른다기보다 어쨌든 팬분들이 이제 그 쓰레기를 막 줍고 이런 실천들이 너무나 좀 저한테 와닿았던 것 같아서 그런 게 좀 명장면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.
저는 이제 장미꽃이 딱 피는 걸 보고 가슴이 뭉클했습니다.
저는 저희 월즈에서 상대해야 되는 팀들을 소개해 줄 때 뭔가 재미를 느꼈던 것 같습니다.
저는 여자 배우님이 고양이를 쓰다듬으면서 유미야 다녀올게 하는 게 재밌었습니다. 네? 어, <laughs> 고양이 이름이 유미인 게 굉장히 지금 다큐멘터리에 딱 맞는 이름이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.
일 승밖에 못 챙겨. 자, 너는 미래가 창창하다. 아, 나중에 많이 이기면 돼. <laughs> 그냥 뭐 좀 실없는 소리나 높은 텐션을 유지하려고 했던 것 같고요. <laughs> 어, 뭐 평소에 좀 밝은 척을 하려고 하는 편인데 그때 저 말고도 다른 팀원들도 다 같이 좀 유쾌하게 넘어가려 했었어가지고 다 같이 이겨냈던 것 같습니다.
어, 이번에 우승하면은 더블 따봉으로 가겠습니다.
저는 빈 선수 하겠습니다.
어, 네, 그 저는요 뭔가 만나보고 싶어. 뭔가 라이벌이
뭐야, 왜 그래?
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?
벌써 신나는
아,
라이벌이 없다고 합니다.
아, 네. 아, 저는요 일단 엘씨케이 정글들보다는 또 이제 엘피엘 정글들이랑 어, 맞붙는 기회가 생기는 거기 때문에 모든 엘피엘 정글들을 라이벌로 생각을 하고 어, 만나보고 싶습니다.
저는 저 스스로 열심히 발전하는 게 목표입니다.
저는 사 대 리그에서 한 명씩 뽑자면 페이즈, 갈라, 버서커, 한스사마 이렇게 뽑겠습니다.
버서커는 안 오는데?
아, 그래? 왜 안 와?
왜 안 와?
그냥 그냥 넘겨.
그러면 취소.
재미잖아, 재미잖아.
왜, 왜 안 와? 빡이.
아니, 보통 오지 않아? 왜 안 왔대 이번에? 그러면 취소.
어, 저는 웨이 선수 만나고 싶습니다.
음. 일리 있다.
웨이 웨이. 어, 운영이요. 어,
일부러 그런 걸까요?
어, 저희는 좀 주인공처럼 초반에는 살짝 주춤하다가 또 마지막엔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스토리 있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. 잘, 잘 못했나? <laughs> 그러면 취소.
T one 화이팅!